나의 A squad는 현역 맨유, B squad는 감성 맨유, 에브라형 오랜만. 그리고 C squad에는 현역과 감성을 합친 올스타로 맞춰봤다. 와, 현역이랑 감성을 합치니까 존나 강해 보이는데. 먼저 원톱에 봤니? 너는 그냥 헤딩만 따주면 돼. 그리고 왼쪽에 안토니, 스피드 미쳤고 센터링에 커브까지 개좋다. 퍼터 치고 사이드를 뚫어서 센터링만 올리면 끝. 그리고 오른쪽에 센터링이 맛있는 베컴. 내가 봐도 베컴의 센터링은 진짜 역겹다. 그리고 공리의 브루노 페르난데스. 중거리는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고 박스 안 침투까지 개맛있다. 이렇게 강력해진 나의 맨유 올스타 스쿼드. 아니 이거 뭐야? 교체 선수도 이렇게 빵빵하다니. 자, 그럼 맨유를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들과 한판 붙어보자. 첫 번째 상대는 아이콘 반니를 보유하신 돈투더브님. 이 경기는 부패에 미친 퍼터쇼. 부패가 퍼터로 두 골이나 찢었다. 크, 취한다 취. 3대1 승. 두 번째 상대는 현역 맨유를 운영 중이신 부산의 호성기 관사님. 아니 베컴이 침투를 한다고? 와, 미쳤다? 거기에 바니의 헤딩까지 3대2로 또 나의 승. 그리고 라르손이 있는 BJ뷰티님과의 세 번째 경기. 바니의 멋진 중거리로 한 골. 그리고 교체 투입된 래시포드의 중거리까지. 크, 개맛있다. 또 나의 4대3 승. 더 강력한 맨유 없습니까? 너의 올스타 맨유와 한번 붙어보시죠. 그럼 수고요.